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골드스타의 황태규입니다. 자, 오늘은 세 종목 할 거예요. 세 종목 할 건데, 저 남양유업하고 저 뭐야, 잠깐만, 토박스하고 엑사이엔씨 요 세 개를 할 건데, 일단 남양유업 먼저 한번 봐볼게요. 이제 3일 전에 그 남양유업의 그 불가리스라는 그 음료 있잖아요. 뭐 무슨 포도맛도 있고 사과맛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요구르트 같은 거, 그게 이제 코로나 억제에 이제 효과가 있다 해가지고 뭐 75.4%인가 뭐 억제 효능이 있다 그래서 이제 부각이 되다가, 오늘 이제 뭐 질병관리청인가 거기에서 뭐 근거 없는 얘기다 이러면서 좀 주가가 변동이 좀 심해졌는데, 뭐 제가 보는 관점은 그런 거죠. 어떠한 우리가 테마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정책이라든지 볼 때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제 그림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차트가 있죠. 이 차트를 만들 때 어느 정도 그림을 만들어 놓고 뭐를 합니까? 이게 1번이고 2번으로 이제 수급, 다시 얘기해서 이 거래량 그리고 거래 대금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돌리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뭐를 합니까? 슈팅 구간에서는 펄을 갖다 붙이죠. 이 펄이 무엇인가? 이건 재료죠. 재료 이런 걸 갖다 붙이고, 그 다음에 구간적으로 상승을 하게 된다. 뭐 이런 건데, 제가 보기에는 일부 이런 그림을 만들어 놓고 수급이 어느 정도 이제 들어와서 거기에서 이제 거래량 올려놓고 요게 이제 나온 거예요. 요 펄이 이제 나왔는데 이게 코로나에서 효과가 있다 이런 거죠. 그러면은 상식적으로 봐서 그거는 걔네들의 주장인 거고, 차트를 만들어 놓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지금 월봉인데 큰 그림에서 이 30만원대를 보시면은 대바닥이 형성되는 거를 볼 수 있어요. 요 구간에서 여기만 내려오면은 대바닥이 형성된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거래량이 들어왔을 때 이 거래량은 무엇인가? 방향에 대한 이 추세에 대한 부분을 돌리기 위해서 하나의 수단에 불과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큰 틀에서 월봉상의 큰 틀에서 요 선, 이제 70만원 선까지 3년 동안 뭐를 한다? 올라가기 위한 하나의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그런 이제 재료를 갖다 붙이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미 이제 그림은 돌려버렸어요. 그림은 돌려버렸기 때문에 지금 뭐 코로나 관련해 가지고 요게 이제 실망 매물에서 떨어지는 거죠. 떨어지더라도 상관없어요. 이제는 뭐 실적 시즌이다. 그래서 매출 이제 기본적 분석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매출이라든지 여러 가지 뭐 신제품이라든지 이게 돼서 주가에 반영이 된다. 또 그런 식으로 또 컨센서스가 나온단 말이야. 보고서가 나오고. 그럼 그거로 인해서 또 주가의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뭐 나도 이제 뭐 저출산 관련이다. 애들이 이제 우유 먹는다. 그러면 저출산 관련주로 또 테마 엮어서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맨날 말씀드리지만 그림을 어느 정도 만들어 놓는 관점과 그 펄이 기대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냐 이거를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가 어디에 갖다 붙일 것이냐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에서 물린 사람들은 시간 투자하면 본전 옵니다. 근데 언제 오느냐가 그게 이제 관건인데 어느 테마에 붙느냐에 따라서 이제 그 가는 가속도가 이제 달라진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관점에서는 이건 바닥에 나왔기 때문에 오히려 신규 관점에서도 32만원 부근에서 받아내고 3년 장투 때리면은 뭐 3년이면은 뭐 그냥 3년짜리 적금 만기 예금 된다고 생각하고 들어가놓으면은 따뜻하죠. 그렇게 한번 하셔도 되는 거고, 이게 갖고 있는 사람은 추가 매수해서 평단가 조절해서 나올 수 있는 방향을 모색해 보는 게 좋겠죠. 그런 거예요. 막말로 그러면 뭐 한국 야쿠르트, 야쿠르트 먹으면은 무병장수하는 건가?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그냥 만들어내기 위한 구실에 불과한 것이다. 그리고 그 구실이라는 것은 여기에 갈 수도 있고 저기에 갈 수도 있고 그거는 상관이 없다. 우리가 주가가 상승하는 모멘텀이라는 것은 크게 봐서 펀드멘탈적인 모멘텀, 즉 기업의 그 매출 구조라든지 사업 다각화, 이런 사업적인 영향, 요런 거 컨디션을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다른 이제 펀드멘탈이 있는 거죠. 그거는 시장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관점에서 어느의 테마에 또 어느의 섹터에 붙어서 움직일 수 있는 것인가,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렇게 설명을 좀 해드렸는데, 그 남양유업 갖고 있으신 분들은 뭐 대응 잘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이 토박스코리아죠. 지금 윤석열 테마가 지금 특이한 움직임이 있어요. 과거에는 우리가 윤석열 테마다 해가지고 대선 주권, 대선 주자 이렇게 한 다음에 펜이 안 나오나? 잠깐만요. 나오다 말다 해.
윤석열 테마라고 하죠. 그러면은 보통은 뭐 서현 시리즈, 이 서현 시리즈하고 뭐 에이스 그 뭐야 여러 가지 많잖아요. 뭐 덕성도 있고, 지금 생각하려니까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탑메탈도 있고 여러 가지 기타 등등 엄청나게 많습니다. 제가 주식을 20년 동안 하면서 이렇게 대선 테마에 많이 붙은 건 처음 봤어요. 제가 보니까 한 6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윤석열 테마가 한 60개 정도 돼버리는데 너무 많습니다. 그러다가 얘네들이 이제 선순환하면서 뺑뺑이 돌아갖고 오늘은 네가 가고 내일은 제가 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돌아다니다가 지금 뭐가 됐냐면은 이 윤석열 씨가 이제 책을 발간하게 되죠. 이 대권에 대한 조짐을 보이면서 책을 발간하게 되는데 이 책이 또 발간하는데 거기에 핵심이 뭐냐면 이제 저출산 뭐 요렇게 갈 수 있겠다. 그 다음에 뭐 일자리, 뭐 재정이 많이 안 좋으니까 요런 식으로 갈 수 있겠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지금 저출산이 부각이 되면서 요 토박스코리아가 현재 상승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다른 관점에서 좀 보셔야 되는 게, 그동안에 이 구간에서 역배열에 있다가 정배열을 만드는 이 과정에서 거래량이 들어와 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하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 거래량이 들어왔던 요 자리가 지금 매집이 들어온 거예요. 어느 정도 들어왔냐면 여기에서 여기 전부 다 매집입니다. 이만큼이. 전부 다 매집시켜 놓고 이번에 이제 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이게 다 매집 거래량입니다. 이 전부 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오늘 상한가 찍었다가 분봉에서 풀렸는데 그거를 이제 둘째 치고 더 간다는 얘기예요. 조금 더 눌렀다 가겠지. 음봉 한두 개 정도 떨어졌다가 요 정도 이제 떨어졌다가 다시 가겠지. 그럼 어디까지 가느냐. 그러면은 이거 큰 틀을 좀 봐야 돼요. 큰 틀에서도 보시면은 이건 뭐 과거에 뭐 그리다 마른 건데, 여기 앞그림에서도 보시면, 아이고, 여기 있다. 이 큰 틀, 요 큰 틀에서도, 여기는 코로나 때문에 빠진 거니까 조금 바꿔볼게요. 잠깐만요. 지금 잘못 그렸어요. 여기가 이제 바닥 라인이란 말이죠. 여기까지 한번 올라갈 수 있다 이 소리죠. 왜? 여기가 한번 잡아줬으니까 뭐 올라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주봉을 보시더라도 큰 틀에서 얘가 어느 정도 지금 확보가 돼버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가 나옵니까? 여기에서 한번 도전했다가 결국에 뭐 잡으러 가요? 여기 잡으러 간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지금 신경을 써야 됩니다. 뭐 삼성출판사하고 엮어서 보지 마시고 개별적으로 토박스를 공략을 하시는 것이 좋아 보이고, 이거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지금 관심을 둬도 됩니다. 한동안. 그러면 출발점 자리가 오늘의 시가 자리가 여기죠. 새로운 구간을 만들어서 시가 자리가 여기로 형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자리가 싹 받아낸 자리라고. 요만큼이 싹 다 받아버려가지고 계속해서 스윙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전략도 괜찮다. 왜? 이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매집이 활발하게 진행이 됐기 때문에 주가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 당연하다는 거죠. 그래서 요런 것들 계속해서 관심 가져주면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엑사이엔씨를 잠깐 볼게요. 엑사이엔씨가 오늘 상을 갔는데 오늘 이거는 이제 공략을 제대로 했죠. 그래서 딱 맞춰서 들어갔는데 얘가 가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거죠. 엘지화학에서 그 세계 최대 규모 탄소 나노튜브 공장을 이제 신설을 했어요. 이제 그게 가동을 한다. 그래가지고 CNT 관련 제품, 그게 이제 부각돼서 엑사이엔씨가 상한가를 갔습니다. 근데 보시게 되면요, 얘 같은 경우는 분봉에서 지금 상한가를 바로 다이렉트로 꽂아버렸단 말이야. 시작하자마자 우르륵 하고 올라가서 점프 뛴 다음에 팍 박아버렸어요. 근데 여기서 대량의 거래가 터지면서 흘러버렸죠. 그러면은 흘러내렸다고 해서 쪼을 게 아니고 얘가 어디에서 지지가 나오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그런 거를 좀 연구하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죠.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그냥 그것만 보여드릴게요. 차트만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어디 갔어? 돈 입실을. 이거네. 요렇게 되는 건데, 이거는 이제 일봉이고, 분봉 보시면 이분은 이거 흘러내릴 때 그냥 받아버린 거예요. 여기서 1970원 한 번 받고 더 빠지면 한 번 더 받아라 이렇게 했는데 딱 매수가 됐어요. 매수되고 상한가 진입을 했죠. 요런 겁니다. 잘 분석을 해보세요. 어느 구간을 보고 어느 타이밍에 들어가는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큰 그림에서 얘가 어디까지 갈 것인가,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세요. 이미 지금 그림이 다 그려 있죠. 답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개별적으로 연구를 해보면서 잡으셨으면 좋겠고, 이 엑사이엔씨는 갖고 있으신 분들은 대응을 좀 하셔야 돼요. 무슨 대응이냐면은 내일 2440원, 여기 보이나? 보이긴 하네. 여긴데 요 2440원 대충 그릴게요. 41원 정도 찍혔는데 여기 이상 시가를 만들어 버리면은 홀딩해서 더 끌고 가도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기 이하로 출발을 해버린다. 그러면 일단 차익 실현 들어가야 돼요. 차익 실현 하시고 다시 잡아야 돼요. 그러면 신규 자리와 이미 갖고 있는 사람들이 다시 잡을 때 위치는 어디인 것인가? 여기입니다. 여기. 그만큼.
요만큼이에요. 잡는 자리가. 그래서 매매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 제가 유튜브에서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는 모르겠는데 시장이 3월 달에 신고가 갱신한다, 지수가 갱신한다라고 얘기는 했었어요. 했는데 실질적으로 지금 잘 움직이고 있고, 다만 이 파티가 언제까지 갈 것인가 이게 좀 문제입니다. 문제인데 당분간은 계속 갈 거예요. 계속 가다가 이제 5월 중하순으로 가면서 한번 내려앉을 거예요. 내려앉다가 이제 박스권을 한번 더 그리지 않을까 이렇게 보니까 일단은 뭐 남은 4월달 동안은 여러분들 뭐 개별주 시장이고 테마 시장이니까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수익 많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골드스타의 황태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잘 눌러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